네, 안녕하세요. 운동하는 직장인 83입니다. 네, 오늘 영상은요, 영양제에 대해서 한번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요새는 뭐 각종 비타민이나 영양제 종류 상당히 많잖아요. 종류가 정말 다양한데 그 중에서도 제가 먹는 거 어떤 걸 먹는지 한번 영상에 담아봤습니다. 네, 첫 번째 영양제는 판크레아틴이에요. 일반적으로 운동하시는 분들이 생각하시는 그 크레아틴이랑은 약간 다른 상품이고요. 요 판크레아틴은 소화효소입니다. 소화효소. 바로 요 상품이죠. 판크레아틴. 저는 요새 나우에서 나온 요 판크레아틴 상품을 먹는데 소화력도 좀 많이 딸리는 것 같고 좀 과식을 하게 되면은 소화가 잘 안 돼서 요거 식후에 하나씩, 요 식후에 하나씩 판크레아틴을 먹고 있습니다. 요 판크레아틴은 요거 이제 돼지 췌장에서 추출한 이제 효소고요. 요 안에는 아밀라제, 프로테아제, 리파아제, 이렇게 소화를 도와주는 여러 가지 효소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이거 벌크업 많이 하시는 분들도 많이 이용하신다고 하시네요. 요런 판크레아틴 소화를 이제 도움을 주는데 소화가 되는데 저도 이거 먹어보니까 효과는 있더라고요. 생각보다 안 먹은 날에는 소화가 약간 덜 되긴 하는데 요거 식사 후에 하나씩 먹으면은 소화가 생각보다 잘 되고, 그리고 특히나 설사를 자주 했었는데 이 판크레아틴 먹으면서 이제 소화력도 많이 좋아져서 설사도 좀 이게 적게 하고 그런 효과가 있긴 합니다. 두 번째 영양제는 오메가3예요. 제가 요새 먹고 있는 상품은 요거 오메가3. 여기 회사 이름 내추럴 365라고 나와 있고, 오메가3는 워낙 유명한 영양제죠. 우리나라 사람들이 가장 많이 먹는 영양제 중에 하나인데, 요거의 효능은 거의 혈관을 깨끗하게 해준다. 여기 나오는 것처럼 혈중 중성 지질 개선에 도움이 될 수 있다. 이런 내용이 있기 때문에 거의 많은 분들이 드시고 계십니다. 특히나 이제 중장년층 되시는 분들은 많이 이용하고 계시고, 그리고 요 오메가3 고르실 때는 또 요 EPA와 DHA의 요거 함량, 이게 좀 많이 중요하다고 해요. 그래서 제가 지금 먹고 있는 거는 EPA와 DHA 함유량이 1200mg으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고르실 땐 요 정도 이제 요 총 함량이 얼마나 되는지 요거 한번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당연히 요런 알약보다는 일반 등푸른 생선 같은 거, 고등어나 요런 걸로 오메가3 섭취해 주시는 게 가장 좋겠지만, 일반 우리 같은 직장인들은 이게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저는 하루에 하나 정도 섭취를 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영양제는 갈릭 오일이에요. 마늘이죠. 그냥 마늘. 제가 지금 먹고 있는 요 스완슨 제품의 갈릭 오일인데, 요거를 먹는 이유는 그냥 간단합니다. 제가 수족냉증이 있어가지고 특히나 겨울에는 추위를 너무 많이 탑니다, 제가. 그래서 요 갈릭 오일을 먹으면서 이제 몸을 좀 따뜻하게 하려고 하고 있는데, 근데 효과는 확실하게 봤어요. 요거를 먹으니까 확실히 수족냉증도 거의 없어졌고, 그 전보다는 추위도 덜 타는 게 확실히 이제 나오긴 나오더라고요. 근데 요거 단점이, 이걸 먹으면은 이제 마늘 냄새가 몸에서, 그러니까 목구멍에서 어마어마하게 올라옵니다. 이게 정말 장난이 아니에요. 그래도 몸 차가우신 분들은 요거 먹어주시는 게 정말 요거는 추천을 해드리고 싶은 상품 중에 하나입니다. 가격도 저렴하고 나쁘지가 않아요, 효능이. 그리고 마늘 좋은 건 다들 아시잖아요. 면역력에도 좋고, 남자한테는 특히나 마늘 같은 거 드셔주시면은 stamina에도 큰 도움이 된다고 봅니다. 다음 네 번째는 비타민C입니다. 이 비타민C는 안 드시는 분이 없겠죠. 요 비타민C 당연히 항산화 작용이 좋고, 피곤할 때 요거 먹어주면은 약간의 이 변화가 있긴 있어요. 약간 더 활기차지고, 이거 비타민C는 워낙 유명한 거기 때문에 이건 거의 필수로 다 드셔주시면 좋고, 제가 지금 먹고 있는 건 요 스완슨 제품의 비타민C, 요 이제 로즈힙이랑 같이 되어 있는 상품인데, 로즈힙이 약간 비타민C 흡수를 도와준다고 하네요. 전 요 상품은 하루에 한 두세 알 정도 먹고요. 피곤하다 싶으면은 그때마다 하나씩 더 섭취를 하는 쪽으로 하고 있습니다. 비타민C도 또 요것도 가끔 이제 안 먹어주다가 먹어주면은 약간 피부색도 달라지고 확실히 효과가 있긴 있어요. 비타민C 요것도 꼭 드셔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다음 다섯 번째는 글루코사민과 MSM입니다. 요거 한 제품 안에 이렇게 같이 들어있는 상품이에요. 이것도 역시 나우사 거를 먹고 있고, 글루코사민과 MSM. 이거 이제 관절 때문에 먹고 있는데요. 지금 운동을 하면서 관절이 솔직히 많이 쓰잖아요, 관절을. 근데 나이는 먹으면서 이제 관절이 이제 조금 조금씩 아프거나 시릴 때가 가끔 있더라고요. 특히나 무릎 쪽이. 그래서 요거를 이제 하루에 2개에서 3개씩, 2번에서 3번 하나씩 이제 먹고 있는데, 확실히 요것도 안 먹을 때랑은 또 약간 차이가 있더라고요. 확실히 먹으면서 무릎 통증도 많이 거의 없어졌고 많이 효과가 좋아지긴 합니다. 그리고 또 요 MSM이란 요 상품 이제 식이유황이라고 하죠. 식이유황. 그리고 MSM은 드셔주시게 되면은 관절 통증에도 많이, 많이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관절 보호를 위해서 글루코사민과 MSM, 그리고 나우사 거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 마지막으로는 유산균입니다. 유산균, 이제 여섯 번째 마지막인데요. 제가 먹는 유산균은 요 제로 거 유산균을 이제 먹고 있고요. 요거는 50억, 5 billion, 50억 마리가 들어있다고 되어 있네요. 근데 가격도 상당히 저렴해요, 얘네들이. 그래서 요거를 하루에 한 번만 먹고 있어요. 따로 제가 대변을 잘 보기 때문에 굳이 여러 개는 여러 번 먹진 않지만은 어쨌든 장 건강을 위해서, 이 장이 건강해야 면역력이 좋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이것도 꼭 챙겨 먹고 있는 영양제 중에 하나입니다. 국내 제품도 많이 있긴 있는데 검색해 보니까 너무 가격대가 좀 세더라고요. 그래서 요 직구 상품을 해가지고 이제 구매를 해서 먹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소개해드린 영양제들은 지금 거의 이제 쿠팡에서 이제 구매를 하고 있어요. 이제 요거 요렇게 직구나 요렇게 해가지고 오기 때문에 가격도 상당히 저렴하고 제가 자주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총 6가지 제가 지금 먹고 있는 영양제에 대해서 잠깐 영상을 찍어봤는데요. 근데 당연히 요 영양제를 먹는 것도 좋지만은 가장 기본적으로 식사를 가장 잘 해주시는 게 몸 건강에도 가장 좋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특히나 운동하시는 분들도 다른 영양제나 이런 게 너무 치우치지 마시고 균형 잡힌 식사를 해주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고요. 근데 현실적으로 이게 쉽지가 않기 때문에 이런 영양제를 일부 이제 섭취하시면서 모자란 영양들을 좀 이렇게 보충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치고요. 이제 다음 영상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